그 카드 뉴스나 쪽지를 들고 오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뵈니까 여러분들이 만들어 오셨는데 하나 제가 좀 들고 하겠습니다. 이 년 만에 이게 뭐냐? 짱돌 대신 표를 들자.
헤럴드 경제 최은지 기자입니다. 그 한동훈 위원장이 대표님을 히, 히틀러에 비유했는데 이에 대해서 입장 있으실 것 같고요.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 조국혁신당이 대중적인 정당으로 성당, 성장하는 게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입장 궁금하고, 마지막으로 오늘 대표님 생일이신 걸로 알고 있는데 생일에 이렇게 선거 운동하시는 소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. 네, 말씀 부탁드립니다.
어, 먼저 한동훈 위원장이 저보고 히틀러라 그러는데 전 한동훈 위원장이 계속 거울을 보고 얘기를 해야 될, 하는 것 같습니다. 우리나라에서 정치 이념으로 가장 극우적인 정치 입장이 어딥니까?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 지도자 중에서 가장 기괴한 행동을 보이는 사람이 누굽니까? 그럼 그런 제가 히틀러에 가깝습니까? 누가 히틀러에 가깝습니까? 이, 이 말씀, 저, 저 말씀보다, 저의 말보다 시민 여러분들의 답변을 한동훈 위원장께 들려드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가 뭐예요? 아, 예, 예. 그 자꾸, 그, 제가 먼저 공격을 한 적이 없어요. 저는 가만히 가고 있는데 자꾸 옆에서 뭐라 그래서. <laughs> 예. 뭐 저보고 온갖 얘기를 하는데 별로 저는 개의치 않고 제 길을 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질문은 뭐냐면 문재인 대통령께서 조국혁신당에 대해서 덕담을 하셨습니다. 제가 직접 듣지는 못했는데 제가 양산, 그 울산, 양산, 부산 유세 과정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양산에서 사전투표를 하시면서 기자분들의 질문에 조국혁신당이 보다 더 대중정당으로 성장하면 좋겠다 말씀을 하셨고, 전 너무 감사한 마음입니다. 저희가 삼월 삼일 창당을 해서 만들어진 지 이제 겨우 한 달밖에, 한 달 갓 넘은 정당이니까 저희가 부족한 게 많습니다. 뭐 조직도 그러하고 재정도 그러하고 모든 게 부족한데 문재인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보다 대중적 기반을 넓히는 정당으로 노력하겠습니다. 생일날. 예, 예, 예. 예.